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 TOP 10. 10위 정열적인 태양과 맛있는 타코가 있는 멕시코. 인구는 약 1억 2,899만 명으로 10위를 차지했습니다. 9위 광활한 영토를 자랑하는 러시아. 인구는 약 1억 4,417만 명으로 9위입니다. 8위 세계에서 가장 인구 밀도가 높은 나라 중 하나인 방글라데시. 인구는 약 1억 7,395만 명으로 8위입니다. 7위 남미에서 가장 큰 나라인 브라질. 인구는 약 2억 1,711만 명으로 7위입니다. 6위 아프리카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인 나이지리아. 인구는 약 2억 2,684만 명으로 6위입니다. 5위 고대 문명의 발상지 중 하나인 파키스탄. 인구는 약 2억 4,317만 명으로 5위입니다. 4위 17,000개가 넘는 섬으로 이루어진 인도네시아. 인구는 약 2억 7,882만 명으로 4위입니다. 3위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미국. 인구는 약 3억 4,103만 명으로 3위입니다. 2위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 중 하나인 중국. 인구는 약 14억 3천만 명으로 2위입니다. 1위 2023년 중국을 제치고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가 된 인도. 인구는 약 14억 6천만 명입니다. 2024년 조사 기준으로 작성됨 인구수는 변동 중이니 참고.